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오늘은 서울 서초동에 있는 교대 이편한세상 좀 대형 평수 아파트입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1차 때 영상을 한번 신건일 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드렸고요. 지금 이제 한번 유찰되고 난 이후에 보니까 이제 그 전에 제가 영상 만들어 드릴 때만 해도 매각물건 명세서도 나오기 전이었습니다. 이 지역에 참 경매 아파트들 경매 잘 안 나오는 지역인데 나왔기에 제가 1차 때 만들어 드렸고, 2차 때 제가 지금 보니까 이제 매각물건 명세서에 따른 임차인들 권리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이 명확하게 나와 있네요. 아주 깔끔한 물건이네요. 깔끔한 물건이고, 요 물건 한번 좀 소개시켜 볼게요. 저희 변호사 법무법인 해성이 요 서초역에 있습니다. 서초역 1번 출구 나오면 요 동일 하이빌 있거든요. 여기 6층에 저희 변호사 법무법인 해성 저희 사무실입니다. 제가 매일 뭐 왔다 갔다 하는 길이고요. 요 교대역에 있는 이편한 세상인데 그래도 뭐 준신축 아파트에 가까운 겁니다. 뭐 한 지어진 지를 한 10년 정도 됐나요? 그 정도 되는데 교대 WX권 교대역 바로 근처에 있고요. 여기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뭐 대한민국 법조단지, 중앙지법, 고법, 뭐 대법원, 대검찰청까지 다 있는 서초 법조단지입니다. 뒤에 여기가 삼풍 아파트고요. 여기서 이제 고개만 하나 넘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반포에 있는 반포 리체 단지들요. 학원 나름 좋습니다. 초등학교, 고등학교 다 있고, 예. 초중고 근처에 다 있고, 여기 괜찮은 물건입니다. 이거 예. 일단 뭐 대단지 이런 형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면적 대비해서는 좀 많이 저렴하죠. 그죠? 이 물건 굴리면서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사건 2024 타경에 12만 2641번 사건입니다. 60평 아파트입니다. 60평 아파트. 전용 45.6평이고요. 토지금을 일감 매각된 게 41억 4천원대 한번 유찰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최저가 33억입니다. 이번에 낙찰 되지 않을까요? 한번 실거래 시세 한번 좀 더 볼게요. 나도 한 두 달 전에 해가지고 좀 가물가물합니다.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요. 자, 12층 2호 물건이고요. 보시면 사용성이 2010년도 떨어졌어요. 15년 됐어요. 15년. 2010년도 사용성이 떨어진 물건이다. 이제 15년 차 가는 뭐 준신축이라 하기는 조금 그러네요. 15년 차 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17층 중에 12층이고요. 자, 보시면 이제 임차인 관계가 정확하게 나왔네요. 자, 말소 기준 권리는 2010년도입니다. 2010년도인데 임차인분께서 2022년도에 들어오셨다가 배당 요구하셨고, 이분이 임차권 등기하고 경매 청구권자입니다. 보증금 반환을 못했던 거예요. 보증금 반환을 못하니까 임차권 등기 명령에 따른 이제 물권화 시키면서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거쳐가지고 확정 판결을 받아서 경매를 신청을 하셨어요. 하시고 난 이후에 그러고 나가신 것 같아요. 퇴거를 하시고, 뭐 임차권 등기 명령을 받아놓는 것 자체가 내가 퇴거를 해도 대항력을 유지를 할 수 있는 법적 효력을, 물권적인 지위를 가지게 되니까요. 그러고 난 이후에 또 주인 입장에서는 그대로 그냥 비워놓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물론 경매는 들어갔지만 이분이 이제 경매를 넣었지만 그래도 후순위 건재당권자를, 후순위 임차인을 한 명 더 넣었습니다. 뭐 놀리고 있느니 월세 받는 거죠. 월세로 세를 놓은 거예요. 이 들어오신 분도 아주 판단을 잘 하실 거예요. 이 중개를 하신 분들께서도 너무나 좀 아주 정직하고 상식적으로 중개를 잘 하신 겁니다. 왜 그렇다고 제가 딱 말씀드릴 수 있냐면요. 지금 1순위 건저당권자 자체가 금액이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건저당권자가 경매를 넣은 것도 아니고 주택임차권에 대해서 경매를 넣은 거거든요. 보증금이 18억 8천이었습니다. 근데 청구금액은 20억이죠. 왜냐하면 판결에 따른 지연이자, 이게 없네. 임차권 반환 청구 소송을 했거든요. 거기서 원금이 이거니까 지급받을 때까지, 경매 청구에 넣을 때까지의 채권 금액을 지연이자까지 계산하고 임차권 반환 청구 소송 했었을 때 언제까지 반환해달라. 그렇지 않으면은 지연이자 얼마 해가지고 확정 판결을 받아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다 이자까지 해가지고 경매 청구할 때 당시에 이자가 하니까 이 금액까지 간 겁니다. 예. 여기까지 갖고, 물론 이제 완전히 돌려받을 때 시간이 더 걸리니까 이거보다는 더 올라가 있겠죠. 그죠? 더 올라가 있어도 예를 들어 이게 뭐 20한 2억이라고 칩시다. 20한 1억이라고 칩시다. 여기에 4억 8천 해봤자 25억 8천, 그리고 후순위 보증금 1억, 그럼 26억 8천, 27억 정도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뭐 경매 비용하고 이래저래 다 해도 해. 그러면 그 이상은 분명히 낙찰이 될 거라는, 그 이상 낙찰될 물건은 명확하니까. 그러니까 후순위 임차인이 보증금 1억에 이래 들어와도 이분도 그래 배당 요구를 했지 않습니까? 대항력은 없지만 배당 요구를 하셨거든요. 배당금에서 자기 보증금 받아가면 돼요. 그죠? 그러니 총 채권금을 다 합해봐도 23억 6천밖에 안 된다. 그러니 임차인도 이분은 당연히 정말 재테크라고 표현해서 좀 죄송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아주 현명하게 잘 하신 거죠. 판결 받아서 지연이자에 대한 부분까지 해서 경매를 청구를 했지 않습니까? 이 돈이 묶였지 않습니까? 어떻든 임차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당연히 거기에 대한 법정 지연이자는 받아내야죠. 법원에서 정해주는 지연이자를 청구해서 받고, 그죠? 이분도 피해자입니다. 임차인도 피해자예요.
그래도 어떻든 원금만 받는 것도 아니고 판결에 의한 금액까지 받고요. 그리고 은행 근저당권자도 다 받아나가고 후순위 임차인도 자기 보증금 다 받아나가고 뭐 서로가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물건입니다, 여러분. 자, 요 내용을 말씀드린 거고요. 그러면 이 물건 단지 사진하고 시세하고 조금 볼게요. 자, 여기 이편한입니다요. 요 들어가서 안쪽으로 이래 있어요. 뒤쪽은 삼풍 아파트고요. 아파트 들어가는 전경입니다. 저는 뭐 이 동네 뭐 근무 제가 뭐 서초 강남 송파를 떠나보지를 않았으니까요. 서울 와서부터. 그래 여긴 너무 잘 알죠. 60평 아파트입니다, 여러분. 60평 아파트가 지금 유찰되고 30억 초반까지 떨어진 겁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보이시죠? 102동입니다. 102동, 102동 2호 복층구조네요. 내가 1차 영상 제작할 때만 해도 이게 도면도 안 나와 있었어요. 이 감정평가서에 이 도면도 안 나와 있어 가지고 볼 수가 없었었거든요. 보시면은 밑에 층이 침실, 드레스룸 안방이고 주방, 거실, 위쪽에 가족실 또 침실 2개, 예, 테라스, 바깥 테라스 넓게 빠져 있네요. 밑에 층에서도 밑에 층에 테라스는 없고 대피소하고 난간하고만 되어 있고, 위에 층에서는 테라스가 넓게 갖춰져 있고 가족실 있고, 복층으로 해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보증금 1억에 월세 600만원에 세를 놓을 정도로 나름대로 뭐 방이 4개의 복층 구조 아주 괜찮죠, 그죠? 이 물건 그러면 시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매니까 네 가지의 사항은 법적인 의무는 안 해도 돼요. 뭐 자금 출처 조사, 그리고 6개월 이내에 반드시 입주, 그리고 그 기존 주택을 1, 2년 내에 반드시 팔아야 되고 2년 거주를 꼭 해야 된다라는, 그거는 법적인 의무는 없습니다. 경매이기 때문에 빠져나가지만, 근데 여러분 실무에서는요, 내 돈을 100% 다 들이지 않고 대출을 끼게 되면, 여기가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대출이 50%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낙찰 가격에 50%라 생각하시면 돼요. 낙찰받은 금액이 50% 정도가 대출이 나오는데, 그 전제 조건이 뭐냐면 입주를 해야 됩니다. 법적으로는 입주를 안 해도 되지만 금융관계에 있어서는 이 대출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입주를 안 하면은 대출 안 됩니다. 나중에 대출을 해줘가지고 입주한다고 했는데 입주 안 해버린 건 나중에 되면은 이게 바로 상환해야 돼요. 그런 맹점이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부분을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102동 요 물건 있죠. 복층 구조니까 사실 야, 이거 금액 산정하기도 참 사실 어렵네요. 12층이요. 12층 지금 102동 물건이거든요. 13층 여기도 복층이네. 뭐 비슷하네. 면적만 정확하게 보면 되겠네요. 면적만 150.83이다. 그죠? 150.83, 151 비슷한데요. 201 C타입 200, 201, 200으로 볼까? 150, 150.83이었죠. 여기 있네. 정확하게 200B입니다. 200B, 200B. 평면도는 아까 그거 보셨고, 그죠? 보셨고 200B입니다. 200B. 200B 물건이 있을라나? 200B 해당 매물은 없네요. 그러면 102동 전체를 해서 볼 수밖에 없어요. 자, 한 평 차이입니다. 한 평 차이인데 201C거든요. 201C 얘도 평면도가 없네. 어떻든 복층 구조에 지금 200B 자체는 없어요. 200B로 해서 일단 201C가 13층입니다. 13층. 13층 물건이 41억 5천, 특올수리 되어 있고 복층이고요. 테라스하우스, 복비, 남서향. 이거 진짜 현장 조사 잘해야 됩니다. 이런 물건은 특히나 복층으로 갖춰져 있어서 이건 16층인데 또 이거는 35억이지 않습니까? 그죠? 매매 나와 있는 것 자체가. 그죠? 그리고 이거 13층 C타입 똑같은 복층이고 한데 두 세대 거주 가능 해놨는데 요거하고 위에 물건 같은 물건인 것 같고요. 지금 35억에서 41억, 막 50억까지 이렇게 막 나와 있어요. 이게 차이가 아주 미미한 차이가 막 나는 거거든요. 요거는 작은 평수니까 아니고요. 이렇게 들쑥날쑥합니다. 들쑥날쑥. 예, 들쑥날쑥. 지금 102동 물건만을 가지고도 지금 이렇게 구조가 너무 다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현지 부동산 가가지고, 예, 팜플렛 가지고 시세 파악을 진짜 잘해야 되는 겁니다. 시세 파악 정말 잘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거 실거래가 요 경매 나왔던 일단 요 동일 면적 실거래도 지금 없습니다. 그죠?
실거래도 없거든요. 전세는 있네요. 전세는 12층이 18억 8천. 그것도 2022년도에 나간 게 18억 8천. 이게 그거네. 이게 지금 현재 경매 나왔던 그 12층 물건, 경매 물건, 이 물건입니다. 12층 2호. 그죠? 요 지금 분이 전세금 반환이 안 돼가지고 경매를 넣은 거거든요. 자, 실거래 시세 파악 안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네이버 가지고 실거래 시세 파악 안 돼요. 저도 이거 제가 영상을 제가 찍기 위한 준비를 편집을 하는 사람 같으면 나름대로 비교 분석을 싹 해가지고, 아, 요 동층에 이 라인에 이거는 매매가 시세 얼마 정도입니다 라고 제가 감을 잡아서 딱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지만, 저 그냥 보고 바로 영상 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물건은 특히나 복층 구조를 가지고 이런 물건들은 정말 현실적인 시세 파악을 너무 신경 써서 잘 해야 됩니다. 수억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거. 됐죠? 그 부분 명확하게 파악을 잘 해야 여러분들 수억을 벌 수가 있어요. 뭐 어찌 보면 제 욕심일지는 몰라도 뭐 저는 어차피 이걸 업을 하는 사람이니까요. 제가 변호사 사무실에 경매하는 사무장이니까요. 저는 부동산 실무하는 사람이고, 예. 경매해가지고 고객들 돈 벌어드리고 지켜드리고 하는 사람인데, 제가 뭐 영상에서 솔직히 뭐 이런 내용 깊이 있는 내용까지 모형을 싹 다 솔직히 다 해드리기도 어려울 분들은 뭐 어떤 실익이 있을까요? 이런 내용을 보고 정말 이 물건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하신 분은요, 뭐 시세 파악하고 하는 데서 수억이 왔다 갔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뭐 저희 사무실에 변호사 사무실 제가 됐던 뭐 다른 어떤 뭐 전문가가 되었던 그 사람들한테 수수료 주는 거, 공인중개사들한테 복비 주고 수수료 주는 거 있잖아요. 그건 너무 아까워하지 마세요. 그 주는 만큼 있지 않습니까? 다 혜택 받고 대접 다 받는 거거든요. 세상에 공짜가 됐습니까? 공짜가. 이런 부분은 응찰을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시면요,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 뭐 나름대로의 정해진 적당한 수수료를 받고, 해 여러분들 이거 시세 실거래 파악 시세 제대로 잘해가지고 잘 낙찰 받으면 해가지고 돈 수억을 아낄 수 있는데, 그 돈 그 수수료 그 주는 돈에 대해서 너무 인색하고 너무 그렇게 하시면은 절대 큰 사업 못합니다. 저도 뭐 사업을 지금도 하고 있는 사람이고, 예. 제가 이 일도 하면서 저도 제가 개인적인 내 온라인 사업도 하는 게 있습니다. 저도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해서 돈은요 아낄 건 아끼되 쓸 줄은요 과감하게 쓸 줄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돈을 벌고 지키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이 영상은 지금 한 번 더 유찰되어 내려왔기 때문에요, 제가 영상 제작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 거고요. 평면도 나오기 전에는 1차 영상 제가 만들 때는 좀 못 느꼈던 부분인데, 이게 12층이 복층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그렇다고 하니까 이 물건이 조금 더 달라 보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평가는 저 또한 현장을 가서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지만 여러분들한테 명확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냥 아 이렇습니다 라고 이 영상 속에서 짧게나마 대답을 하기는 사실 곤란한 물건입니다, 여러분. 뭐 개인적으로 뭐 응찰을 준비하신다 그러시면 현장 가서 조사 정말 제대로 하십시오. 이런 물건 조사 정말 제대로 하고 가야 됩니다. 제가 아까 대출 관계도 분명히 말씀드렸죠. 대출을 받으면 실입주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부분 명심하시고요. 뭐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